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서울 광진구 광장로 천호대로에서 보내주신 도요타 미싱의 JB04K라는 기계입니다. 약 한 15년 정도 된 기계인데요. 이 기계의 이제 가장 큰 고장 원인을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 부분은 관심 있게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왜냐하면은요, 이 기계는 이제 가정용 재봉틀이에요. 가정용 재봉틀인데, 많은 분들이 이 진이라고 돼 있죠. 청바지를 뜻하는데, 이래서 사용자분들께서 이거 두꺼운 청바지 박을 수 있으니까 청바지 실을 사용해 볼까, 이런 생각도 한편으로는 가질 수가 있어요. 이 기계는 이제 전진 후진이 되지 않았던 기계입니다. 그 이유는, 이분이 이제 이 청바지 나일론 실이라 그러죠. 이거 보시면 탄력이 없잖아요. 나일론 실을 아주 굵은 실에, 여기 영상에 잘, 이 나일론 실 가정용 미싱에 절대로 쓸 수 없습니다. 나일론 실은 가정용 재봉틀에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기계 손상으로 이어집니다. 이 기계가 이제 고장난 주 원인이 이거였었어요. 나일론 실을 쓰다 보니까 이 가마에서 계속 걸리는 거예요. 걸리면 이분이 이제 흥분해서 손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 가정용 미싱 바늘이 11호, 11호가 제일 가늘죠. 그 다음에 14호, 바늘 호스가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수리할 때는 14호를 끼워서 보내드리는데, 11호, 14호, 16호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이분은 이제 청바지를 꼬매고 나일론 실을 사용하셨어요. 나일론 실을 끼우려고 하다 보니까 바늘이 굵어야 되죠. 너무 굵은 바늘 쓰셔도 안 되고, 나일론 실은 가정용 미싱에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이상 생겼던 이유가 나일론 실을 사용해서 그렇습니다. 나일론 실은 과감하게 아끼지 마시고, 풀어버리세요. 자, 실패를 지금 이제 전후진 장치 고장났던 거 고치고, 북실을 감아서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계들이 다 우측으로 시계 방향으로 감아주고, 이 기계 아주 특이한 기계입니다. 이게 스피드 컨트롤이라고 그래가지고 속도 조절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발판하죠. 발판 모양이 특이하게도 생겼습니다. 이거 국내에 구하기 어려운 발판이에요.
저도 이제 그 페달은 수리할 때 페달은 보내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는 이제 바느질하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네요. 예, 바느질하는 모양이고 북실을 감을 땐 좌측으로 제껴줘야 됩니다. 예, 북실을 감는 영상이죠. 예, 가정용 미싱에서 요 점 하나만 배우세요. 가정용 재봉틀은 나이롱실을 사용하면 안 된다. 이 북집에서 걸려서 위로 끌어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 유격이 맞지 않기 때문에. 폴리에스텔 40수, 60수 요 두 종류가 적합합니다. 예, 재봉틀 그 실을 구입할 적에도 정확하게 폴리에스텔 40수, 60수가 가정용 미싱에 가장 적합한 실이 되겠습니다. 이제 위에 실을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치기 걸어주고요. 바늘에 실을 끼울 때 앞에서 뒤로 이렇게 밀어서 끼워주세요. 이때 이 실이 바늘에 꼬이거나 하면 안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가장 관심 있게 보셔야 될 부분이 나이롱실은 사용하면 안 된다. 후진 버튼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죠. 후진 버튼 고장이에요. 가마에 계속 걸리는 이유는 나이롱 실이기 때문에 걸렸던 겁니다. 그럼 기계 손상으로 이어져요. 지그재그 바느질 정상적으로 나오죠. 뭐 이런 기능들은 뭐 중요한 부분들은 없는데, 여기 오버록 스티치라고 해가지고 19번 패턴에 요게 쓰이겠네요.
아주 페달이 특이해서요. 제가 이 페달을 수리할 때는 페달을 보내시지 말라 그러는데, 이 페달을 찾느라고 애먹었습니다. 시간 많이 걸려졌어요. 예. 모든 고장의 원인이 나일론 실을 사용해서 고장이 났던 기계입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조정하고 수리를 해서 내일 발송되죠. 서울 광진구 광장로 천호 대로로 보내드리는 도요타 미싱 약 한 15년 된 게 JB04K라는 기계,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